네, 함께 하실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성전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모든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우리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26절에는 미완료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26절에는 째렘과 데무트, 형상과 모양대로 아담을 아싸, 그러니까 미완료로, 그죠? 그러니까 미래죠. 계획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 27절 자기 형상, 여기에서는 이제 째렘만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째렘대로 아담을 창조, 사람을 그러니까 창조하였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6절에는 계획을 하셨고, 그때는 이제 형상과 모양이고요, 제렘과 데무트고, 27절에는 형상으로 창조했다. 형상과 모양 거의 같지만 형상은 좀 바깥의 외향적인 닮음이라면 모양은 내부적인 닮음이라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봤죠. 먼저는 일단은 외부적인 모양으로 일단은 창조를 하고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그러니까 데무트하도록 만들어 갈 것이라는 계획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거죠. 근데 이제 그러한 그것을 추가로 이제 설명하는 것이 남자와 여자라는 거죠. 여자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죠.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인 남자, 즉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였다 이렇게 좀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자인 교회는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고, 그래서 성경은 구원을 결혼에 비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은 생략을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그래서 창조 6일이에요. 여섯 번째 약속이고, 여섯 번째 약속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인데, 말하자면 여섯 번째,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도표 하나를 봤는데, 이제 도표가 하나가 더 생겼네요. 여섯 번째가 하나가 더 생겼는데, 구약의 대표적인 그러니까 언약 순서로 얘기를 하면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다윗 다섯 번째까지 우리가 살펴본 바 있어요. 오늘은 창조 6일인데 여섯 번째 말하자면 선지자죠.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선지자는 그래서 예수다. 예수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사실 성전 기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본 바 있는데요. 성전은 기물요. 바깥에 이렇게 말하냐 테두리도 있고, 그죠? 안에 휘장도 있고 이런데, 엄격히 말하면 기물은 물두멍, 이제 임재식탁, 등잔대, 분향단, 또 하나가 뭐죠? 하나가 더 있는데, 조후에 번제단, 그죠? 번제단, 물두멍, 임재식탁, 등잔대, 분향단, 그리고 법궤, 이렇게 6개의 성전 기물이 있죠. 그래서 휘장이 여섯 번째라고도 할 수 있는데, 휘장은 근데 성전 기물이라기보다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기물은 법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법궤는 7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아직 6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 남아있는 6이 뭐냐면 바로 속죄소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법궤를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잖아요. 그 언약궤를 이렇게 덮고 있는 것을 별도로 속죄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때 그래서 그 시은좌라고도 하는데요. 출애굽기 때 자세히 살펴본 바 있는 것 같아요. 속죄소 양쪽에 이렇게 그룹 천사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다라고도 불려지는 그 시은좌. 이 속죄소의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피를 뿌리죠. 그래서 여기도 그리스도의 사실 죽음이 담겨 있고요. 이 예수가 사실 우리가 만나야 할 남자라는 거죠. 근데 이 육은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만나야 될 남자인데 잘못 만나면 이 육이 666이 되더라. 그러한 사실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창조 6일에는 사람이라고 제가 이렇게 대표적으로 표현을 했지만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도 등장하는 이유가 육이 가진 양면성 때문에 그래요. 여자가 남자 잘 만나면 그 남자가 바로 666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휘장이 찢어지고, 그래서 휘장을 제가 가로쳐서 가로쳐 놨는데요.
휘장도 사실 예수의 죽음을 상징을 하고요. 속죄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속죄소하고 법궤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 있는 형태로 성전 기물은 그렇게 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속죄소가 여섯 번째 기물이라면 절기상 여섯 번째 절기도 속죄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그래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할 장소가 어디냐? 지성소인데요. 지성소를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남자와 함께 그래서 들어간다는 얘기죠. 말하자면. 창세기 3장에는 두루도는 불칼이 나와요. 그 두루도는 불칼이 뭘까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지만 바로 요 시은좌의 천사들 양쪽에 있는 두 천사를 상징을 하는 거죠. 그 두루도는 불칼을 넘어서 그 언약궤 덮개가 열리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래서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6일에는 우리의 죽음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3하고 6이 짝이라고 그랬잖아요. 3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담겨 있다고 한다면 6은 물론 그리스도의 죽음도 있고 거기와 연합된 나의 죽음이 같이 함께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 나의 죽음이 언제 오느냐? 그리스도가 내 안에 부활할 때 나의 죽음이 오는 거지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한다는 얘기죠. 그때 어떤 고백이 나오냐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 고백이 나온다는 거죠. 기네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가 먼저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지 죽어야지 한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 고백이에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래도 육체 가운데 살긴 살죠. 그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원어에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자기 죽음에 대한 고백인데요. 이 여자들의 고백이기도 해요. 남자를 만났을 때의 자기 죽음 고백이 바로 창조 6이라고도 이렇게 관련이 되어 있더라는 거죠. 물론 오늘 본문 자체에서 제가 말하는 건 아니고 종합적으로 지금 여러 가지 성전 기물과 여러 관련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한 관계들은.
최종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이렇게 성전 기물을 통해서 창조를 또 이렇게 알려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지어나가겠다라는 것을 창조뿐만 아니라 성전 통해서 또 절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준다라는 거죠. 우리를 성전으로 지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우리를 성전으로 지어가고 축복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축복을 하고 다음과 같이 다음은 이제 명령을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마지막은 다스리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라. 이게 명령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본문 보통은 문화명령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 본문을 오늘 제목과 같이 성전명령이다 이렇게 한번 잡아보았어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이게 문화명령이다 이러면 생육하고 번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녀를 무진장 낳자 얘기하잖아요. 예전에 보면 전도 못하면 애들이라도 낳자. 그래갖고 그 숫자로 밀어붙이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그죠? 근데 애들도 사실 통제가 잘 안 되죠. 애들을 막 많이 낳아도 잘 생각하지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 아무튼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보통의 이유가 이게 문화명령에 대한 문화명령을 그렇게 이해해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죠. 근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단순히 자녀를 많이 낳으라는 명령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무조건 낳으면 어떻게 해요, 그죠? 그 질을 봐야죠. 예를 들어 말하자면, 그죠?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의 본질이 있더라는 거죠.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했는데 에베소서 1장 23절 가볼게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교회가 하나님의 충만이다. 하나님의 플레로마다. 원에는 그렇게 됐는데요. 교회로 하여금 정복하고 다스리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정복하라는 말도 그래서 땅을 정복하라 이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불신국가를 정복을 해서, 그죠? 지배하라. 그래서 전쟁에 칼 들고 나가서 싸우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죠. 예를 들면 여호수아서에 잠깐 가볼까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그들에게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강하고 담대하래요. 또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 가지 형통하리라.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하고서 뒤에 가서 내가 너에게 줄 전략은 이것이니 이렇게 하면 싸울 것이다, 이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강하고 담대하라 하고서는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 하고서 하는 얘기가 율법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가나안 전투가 물리적인 전투, 그러니까 너희들의 힘에 의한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율법에 관한 거다. 말씀 전쟁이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거잖아요. 전략 전술의 문제가 아니라 말씀에 관한 문제다라는 것을 여호수아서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을 정복하라. 이걸 물리적으로 그대로 그렇게 본다면 사실 땅 인간들이 많이 망치지 않나요, 그죠? 새도 그렇지 않나요? 새를 뭐 다스리라고 하는데 가만히 냅두면 더 잘 살지 않나요, 그죠? 괜히 건드려봐야 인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짐승들이 다 시족이 말리잖아요. 그래서 땅을 정복하라, 이런 정복, 싸움, 이런 전쟁에 대한 것은 본질적으로 말씀 전쟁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가나안의 일곱 족속 싸움도 말씀 전쟁이고, 신약에서는 그래서 일곱 귀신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자 그것도 전쟁의 땅이기도 하잖아요. 골로새서 3장 5절 가볼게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죠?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시니라. 땅으로 설명을 해요. 땅. 땅은 하늘은 남성형인데, 그죠? 이 땅은 보면 헬라어도 그렇고 히브리어도 그렇고 여성 단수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여자가 남자 만나야 되듯이 땅도 하늘과 하나에 만나야 되는 거죠. 하늘은 남성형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것, 이거를 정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어떻게 해서 정복을 하냐? 남자를 만나야 정복할 수 있다. 그 정복의 다른 표현이 그래서 다스림이다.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지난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대표적인 특징이 이 다스림이다. 다스림 하면 뭐가 생각이 나냐면 왕이 생각나죠. 그죠? 왕이 다스리는 거죠. 왕이. 왕으로서 다스리는 거죠. 계시록 20장 6절. 이게 다 성도들의 영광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에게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드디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성도들이 하는 일이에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이게 다스림이라는 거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왕과 제사장 역할이네요. 그죠? 지금 창세기의 이 명령이 그렇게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는 거죠. 다스린다라는 게 막 여러분이 막 돌아다니면서 바다에 물고기 <clears throat> 뭐 보호하고 다닐 거 아니잖아요. 아니면 뭐 자연보호 운동하러 다니시나요? 다니셔야죠. 만약에 그런 자전거라면, 그렇죠? 그렇진 않죠. 다스림인데, 왕으로서 다스림인데, 나는 다스릴 백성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 비유인데요. 바다의 물고기 26절에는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바다의 물고기 있고 하늘 새 있고 가축 있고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 이렇게 공중의 새들, 물고기, 기는 것, 짐승, 가축, 이 모든 것들이 다스림의 대상이겠네요. 그러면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참 이게 이해하기 힘든 본문이죠. 근데 고린도전서 15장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사람을 빗대어서 얘기를 하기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 육체라. 창세기 굉장히 창세기 1장의 용어인데요. 많은 상징성을 가지고 있죠. 이 상징을 살려서 얘기를 하자면 물고기는 바다에 살잖아요. 그리고 바다의 상징성을 여러 면에서 살면서 이방인, 계속해서 이방인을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말하자면 사람의 종류가 여러 있다라는 거죠. 마치 이방인처럼 하나님을 전혀, 그죠? 모르는 이방인을 우리는 물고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짐승은 땅에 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성전으로 얘기하자면 뜰에 속하는 자죠. 뜰에. 성소에는 근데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러한 자들도 있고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죠. 새는 어때요? 하늘에 있죠. 근데 새가 늘 하늘에만 있지는 않아요. 아니 이게 기운이 딸려서 내려앉아서 보금자리는 땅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새는 하늘과 땅을 왔다 갔다 하는 존재라고요. 비유로 얘기하자면 성소에서 가만히 보면, 성전에서 가만히 보면 성소와 뜰 왔다 갔다 한다고요. 성소에 왔다 갔다 들락날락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이 성소에 왔다 갔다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동물들을 통해서 인간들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호세아서 2장 18절 가보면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아니 무슨 저기 곤충하고 무슨 언약을 맺어요, 그죠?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고 전쟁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있게 하리라. 이것도 일종의 비유법이죠. 짐승은 우리들의 거울이다. 세상에 보는 모든 것이 사실 인간을 보여주는 거울이죠. 동물, 뭐 식물, 해, 달, 별 그렇고 우주도 그렇고요, 그죠? 우주의 별, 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펼쳐놓은 시청과 교재라는 거죠. 거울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은 다 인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다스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람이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다면 그 사람의 각각의 그 상태, 양태들이 있다라는 거죠.
짐승이 물고기, 새를 다스릴 수 있는 존재는 결국은 사람인 거잖아요. 제일 위에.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갖춘 사람이 다스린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관계가 되어 있고 그리스도와 관련된 교회만이 진정으로 다스릴 수 있는 왕과 제사장으로 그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걸 우리는 왕이다. 계시록에서는 천년왕국에서 그래서 그것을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명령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남자와 연합된 자만이 다스릴 수 있다. 그 남자는 단순히 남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머리를 가진 자만이 다스릴 수 있다. 에베소서 1장 23절 다시 한번 볼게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가 그러니까 위대한 단어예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성전하고도 똑같은 단어이기도 한데, 교회가 굉장히 이름이 더러워지긴 했는데, 그죠? 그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 존재들을 교회라고 하는데, 그죠? 그 교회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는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만 그 답이 바로 여기에 있지 않겠어요, 그죠? 이 이상을 벌써 창세기 1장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셨고 만드셨고 그 명령을 선포하고 있잖아요. 그죠? 명령이라는 건 또 이루어지겠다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벌써 시작점에 그렇게 놓여 벌써 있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그죠? 단순히 이렇게 문화를 좀 개혁을 하고 모든 세계를 기독교 세계로 만들자라는 그런 문화 명령을 넘어서 근본적인 우리 존재의 변화를 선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게 왜 갑자기 나와? 잠깐만. 에베소서 2장 그러면 20절 한번 가볼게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지금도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지금도 함께 지어져 가고, 지금 연결되어 가고 있고 우주적인 성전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성전의 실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다시 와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단순히 자녀 많이 낳는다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그 열매는 바로 그리스도고, 그 그리스도는 우리 교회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가 충만할 때 그리스도가 충만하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고 이 땅은 하나님의 영광의 극장이 된다는 거죠. 아무쪼록 이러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며 또한 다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